제가 어릴 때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는 거기에 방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그런 곳에서 살았거든요. 음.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집이었는데 그 마당에 딸랑 수도가 하나가 있었어요. 거기에서 우리 엄마랑 동네 아줌마들이랑 빨래도 하고 밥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막 그러던 곳이었는데, 거기가 이렇게 방문을 열면 턱이 이렇게 높았어요. 근데 그때 저랑 제 동생은 애기였으니까 이렇게 떨어지면 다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저희 다칠까봐 이렇게 펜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. <laughs> 그럼 저랑 제 동생은 거기 앉아가지고 우리 엄마 뭐 하나 이렇게 구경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어느 날 비가 왔는데 이 지붕이 요렇게 S자로 되어 있는 지붕이 그 슬라이트 기와장이라고 하나, 아무튼 뭐 그런 지붕이었는데 이게 비가 오면은 이게 지붕에서 이렇게 물이 쭉 내려오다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저랑 제 동생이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손에 물을 받으면서 노는 거예요. 뭐 이렇게 두 손으로 받을 때도 있고. <laughs> 저는 그때를 생각하면은 뭔가 되게 묘해요. 막 쓸쓸하기도 하고 뭔가 따뜻하기도 하고 뭔가 편안하면서도 행복하고, 그러면서 제가 되게 안도감을 느끼더라고요. 뭐 그래서 그랬죠 뭐. 그래서 이렇게 찌를 때 그 사람의 얼굴이 쓸쓸해요. 그럼 제가 이렇게 더, 더, 더 찌르거든요. 그러면 어느 순간 엄청 편안하게 보여요. 행복하다고 해야 되나? 표정이. 그럼 저는 그걸 보면서 안도감? 아니면 그 아기 때의 낭만? 이런 걸 느끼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여섯 명 아니에요. 여덟 명. 하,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. 진짜 좋았는데.